예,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풍성한 은혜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예, 오늘 본문은 계속해서 형들이 요셉을 찾아가서 요셉이 형들을 추궁하는 그러한 장면이 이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셉이 형들이 왔을 때 모르는 체 하면서 형들을 시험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형들을 정탐꾼으로 몰아세우죠. 그리고 그들을 옥에 가두었습니다. 옥에 가두고 사흘 만에 그들을 다시 불러서 이렇게 또 이렇게 압박을 하여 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18절부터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사흘 만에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노니 너희는 이같이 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너희가 확실한 자들이면 너희 형제 중 한 사람만 그 옥에 갇히고 하고 너희는 곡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안의 굶주림을 구하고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리고 오라. 그러면 너희 말이 진실함이 되고 너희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들이 그대로 하니라. 아멘. 사흘 만에 옥에 가둬놨다가 사흘 만에 다시 불러내가지고 그들에게 말을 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노니 너희는 이같이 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그들에게 힌트를 주는 것이죠. 근데 애굽에서 누가 하나님을 섬기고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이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요셉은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을 확실히 말을 하면서 그들이 다 여기서 붙잡아 놓으면은 아버지가 곤욕을 당할 수도 있고 그 가족들이 힘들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양식을 줘서 보내면서 한 사람만 붙잡아 놓겠다는 것입니다. 한 사람만 붙잡아 놓고 그리고 막내 아우를 데리고 오면은 그러면 너희가 정탐꾼이 아닌 줄 내가 인정하겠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셉이 다시 형들을 불러들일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한 명을 붙들어 놓고 나머지는 가족들을 위해서 이렇게 양식을 줘서 돌려 보내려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말을 듣고 난 그 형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이제 한편으로는 다행이기도 하지만은 자기들이 다 사흘 동안 옥에 갇혀 있다가 풀려나서 돌아가니 한편으로는 다행이기도 하지만은 또 한 명을 이렇게 놔두고 가야 된다면은 그거는 완전히 발목 잡혀 있는 그러한 경우나 똑같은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그 모든 상황을 사흘 동안 옥에 있으면서 별 생각을 다 했을 것입니다. 양식을 처음에 사러 올 때는 이런 일이 생길 것이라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을 텐데 와서 자기들이 갑자기 정탐꾼이 되어 간첩이 되어서 이렇게 옥에 갇히니 왜 자기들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왜 우리에게, 우리는 아무것도 한 것도 없이 그냥 와서 양식만 사려고 했는데 왜 이렇게 일이 벌어졌을까 하면서 생각을 하고, 또 요셉이 불러서 그들을 책망하고 그들에게 하는 일들을 맞이하면서 형들의 마음에는 이런 생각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 마음이 뭐냐면요, 우리 21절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그가 우리에게 애걸할 때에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도다. 네. 그 일이 일어난 것은 자기들이 죄값을 받는 것이다 라고 스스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아우의 일로 동생을 죽이려다가 팔아먹은 그 일로 인해서 우리가 죄를 지었고 그 죄값을 지금 우리가 받고 있는 것이다. 동생이 애걸복걸하면서 살려달라고, 팔지 말라고 그렇게 애걸복걸할 때 우리가 눈을 감고 몰인정하게 그런 괴로움을 보면서도 그를 팔아먹었는데 이제 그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했다. 우리에게 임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는 그래서 무서운 것입니다. 죄는 반드시 죄값이 따라오기 때문에 그래서 무서운 것입니다. 여러분, 형들이 그때 시기심 때문에 눈이 돌아가서 동생을 보자마자 죽이려고 했던 그러한 마음이 있어서 했지만은 그 죄가 자신들의 마음을 행복하게 하지 못했다는 것을 우리는 충분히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기들은 그 동생을 없애고 그래서 죽이려다 팔아먹었는데, 그러면 이제 아버지에게 차별된 사랑도 보지 않아도 되고 자기들은 이제 행복할 줄 알았습니다. 자기 마음이 시원해질 줄 알았습니다. 저 눈에 가시 같은 놈을 없애면은 자기들은 정말 좋아질 줄 알았습니다. 근데 한번 보세요. 지금 20년이 지난 동안에 그들의 마음에 그 죄가 항상 그 마음에 사무치게 남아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요셉도 물론 힘들었겠지만은 동생을 죽이려고 했다는 그 마음, 동생을 그렇게 애걸하는 모습을 보면서도 팔아먹은 그 마음이 평생을 그 마음속에 웅크리고 앉아서 자리를 잡고 그들을 괴롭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무슨 일이 벌어지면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죄값을 물으신 거 아닌가? 이것이 무슨 자기들에게 무슨 조그만 힘든 일이 생기고 자기들에게 안 좋은 일이 생기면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보시고 우리가 지은 죄값을 지금 치르는 것이다. 이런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20년 동안을 그런 괴로운 마음 가운데 지냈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이 형들은 자기들의 죄값을 평생을 안고 살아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그런 일을 당하니까 서로 그동안에는 서로가 서로에게 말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자기가 힘든 일 당하면 자기 속으로 그것을 입 밖으로도 서로 내뱉으려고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자기들이 한 짓을 너무나 큰 죄를 지었고 또 마음에 그것이 정말 스스로에게 올무가 되어서 서로가 서로에게 입 밖으로 내려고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근데 지금 오늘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단체로 다 불러 모아놓고 단체로 일을 당하게 하시니까 서로가 서로에게 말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자책하면서 서로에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동생에게 지은 죄값을 이제 받는구나. 우리가 이제 동생에게 지은 죄값을 이제 받는구나. 언젠가는 죄값을 치를 줄 알았다는 듯이 그렇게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죄의 무서움을 알아야 되고 사단이 무서운 게 아니라 귀신이 무서운 게 아니라 죄가 무서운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날마다 날마다 정직하고 의롭고 순결하신 예수님을 닮아가려고 애를 쓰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르우벤이 그들을 또 동생들을 책망을 하면서 맏아들인 이 르우벤이 말을 합니다. 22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르우벤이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그 아이에 대하여 죄를 짓지 말라고 하지 아니하였더냐? 그래도 너희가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의 피값을 치르게 되었도다 하니라.
르우벤은 자기가 했던 그 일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죄책감을 덜 하려고, 자기가 그렇게 하지 말자고 했는데 왜 니네들이 했냐고 이렇게 남에게로 탓을 돌리는 그런 모습도 보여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셉을 세워놓고 지금 자기들끼리 그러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요셉이 형들하고 말할 때 자기 신분을 숨기려고 직접 말한 게 아니라 통역을 세워서 말을 했기 때문에 이 형들이 요셉인지도 모를 뿐더러 자기들 나라의 말을, 자기들 말을 못 알아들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요셉 앞에서 그런 소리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요셉은 그 얘기를 다 알아들었습니다. 그 얘기를 들으면서 감정이 복받쳐 오르는 거죠. 형들이 그래도 자기들이 잘못을 깨닫고 뉘우치고 있구나, 자기들이 죄를 지었다는 것을 알고 저렇게 후회하고 있구나 하는 그러한 것을 볼 때 요셉이 감정이 북받쳐서 그곳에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가서 형들이 없는 곳으로 가서 한참을 울고 그리고 다시 돌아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24절부터 25절까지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그들을 떠나가서 울고 다시 와서 그들과 말하다가 그들 중에서 시므온을 끌어내어 그들의 눈앞에서 결박하고 명하여 곡물을 그 그릇에 채우게 하고 각 사람의 돈은 그의 자루에 도로 넣게 하고 또 길 양식을 그들에게 주게 하니 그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이제 요셉이 그들 가운데 한 사람을 지정해서 붙잡아 놓으려고 합니다. 옥에 가다 놓으려고 합니다. 누구를 가뒀을까요? 시므온, 둘째 형인 시므온을 가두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 시므온을 가뒀을까? 우리가 정확하게 이유를 기록하지 않아서 모르겠지만은 그 10명의 형들이 있었는데 왜 시므온을 가뒀을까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도 있는데요. 성경이 기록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알 수는 없지만은 일단 르우벤은 그래도 동생을 살려보내려고 했기 때문에 그만큼 책임감이 덜하고 요셉도 그만큼 책임감이 덜하다고, 책임이 덜하다고 생각했던지 르우벤을 빼줍니다. 그리고 둘째, 그리고 나면 둘째인 시므온을 이렇게 선택해서 가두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주석가들은 알 수는 없지만 추측해 보기에는 그렇다는 것입니다. 시므온의 성정을 보면은 시므온이 이렇게 동생이 디나가 그런 일을 당했을 때 앞장서서 나가서 그들을 죽이잖아요.
그래서 시므온의 성정을 볼 때 시므온이 이 요셉을 죽이려고 하다가 팔아먹었는데 가장 앞장섰던 사람이 아닐까 하는 그러한 주장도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요셉은 둘째 시므온을 옥에 가두고 나머지는 양식을 줘서 아버지를 잘 부양할 수 있도록 돌려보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요셉이 했던 그러한 상황을 보면은요, 요셉이 형들이 뉘우치고 잘못을 인정하고는 있지만은 그러나 요셉은 자기의 계획을 멈추지 않습니다. 그곳에서 더 성장된 모습을, 더 확실한 모습을 보고 싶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면서 우리가 지금까지 수많은 죄를 지었지만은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고, 우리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이만큼 또 나왔고 또 영적으로 성숙한 부분도 있지만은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분명히 지금 멈춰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만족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만큼 성장했으니까, 내가 이만큼 성숙했으니까 나는 할 만큼 했어. 나는 만족해. 그리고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더욱더 전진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나가도록 스스로 채찍질하고 스스로 담금질하여서 하나님 앞에서 정말 순금과 같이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모습으로 나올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